예, 먼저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예, 내빈을 잠깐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예, 대한불교 조계종 시장님을 대신해서 총리신 박난희 여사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사단법인 날마다 좋은 날 이사장에서 대한체육회 회장 아이오씨 위원이신 이기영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어디 갔어?
중앙신도회 상임지도위원이신 손한식 지도위원 참석해 주셨습니다. 박종길 전 문광부 차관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정연만, 정연만 전 환경부 차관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제네시스 비비큐 정광열 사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이시면서 대한체육회 회장 아이오씨 위원이신 이기영 회장님께서 예, 여러분께 간단한 인사 말씀 잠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시민 여러분, 올 한 해 수고 많으셨습니다. 사단법인
것을 축하를 드리고, 그리고 동지는 에, 밤과 낮이 이제 교체하는 날입니다. 어두움과 밝음이 교체하는 그러한 시기를 동지라고 합니다. 이 어두움과 밝음이 교체하는 이 시기에 우리들이 건강도 또 우리 몸에 있는 모든 질병도 없어지고, 그래서 새해를 밝게 힘차게 시작할 수 있다고 하는 그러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기 참석해
엄마, 저기 돌아다니면서 많이 달린다.
응. 네네. 엄청 느리게 달린다, 근데. 아, 네.
예, 크다, 사람들.
네, 그냥 가져.
네?
그냥 가져가세요.
이 작품은 끝나면 팔아요, 어떡하면?
네, 팔리면 좋죠.
원하는 사람 있으면, 원하는 사람 있으면 드리죠.
네? 되게 얼마나 돼요?
<laughs> 아니, 이제
오십, 오십만 원, 백만 원. 이건 두고 두고 우리 작가들이 어떤 게 마음에 드세요?
오십만 원, 백만 원씩.
자기 건 어디가 있어?
응? 음, 얘가 요거 요거. 음, 다리가 없으니까 내가 다리 신청 안 했으니까.
요거를.
음, 요거 요게 굽이친 그리움을 어이할까요? 나 그대 꽃그림 삼, 사, 오, 육. 여기에 여기 있잖아.
자기 이름도 안 써줬어요.
학법성. 그러니까 여기에 에, 환기 팔천구백삼십칠 년 더하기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팔 일 학법성. 여기에 강산이, 선율이, 요건 누굴까? 그 누굴까?
십칠 일 날까지 해요?
그 최근에 저 시인님 다 왔어요?
근데 자꾸 한 거 같아서.
아니, 무슨 요즘에 중요한 실수 주세요.
이거 좋다.
그리고 이거는 하나 없나요? 이 포스터는 하나 없어요? 포스터 바깥에 붙인 포스터 하나 제가 사드려요.
없네요.
가까우니까. 없네. 없죠. 아, 네.
네.
아, 갤러리가 여기 건너편인가요?
요 사거리.
사거리에 간판, 간판, 바깥에 간판이 붙었죠?
예.
어, 한번 가보고 장소 좋으면 제가 색 한번 <laughs> 보여줘. 어, 아무나.
아니 그 중심지라서 그 위에다가 플래카드 붙이면 한참 다 보여요.
네. 음.
사방에서.
인사동이 제일. 근데 인사동에서요, 얼마 전에 원구식 씨가 어, 그림전
어, 알았어. 호떡도 먹고. 강산이 호떡. 강산이 호떡.
용현동보다
농담도 했는데 바람도 나보고 바람도.
회사에서 엊그저께 그냥 신혼여행에 놀러 간다고 이러고 나갔다.
잘 먹는데.
나 혼자는 별로 안 생각이 없는데 남들한테 아니 뭐
뭐 안 좋다고, 뭐 안 좋아한 거 좋다고, 땅콩이 안 좋아한다 좋다고.
이상한 거 들었대. 그게 어떻게 엄마들 보는 것 같아요. 엄마. 엄마는 되게
거기가 전화기 소리가 나는 소리 나는.